그리고 엔비디아가 중국에다가 많이 팔 수가 있으면은 한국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한테 수주받아서 설계도 받아가지고 파운드리로 찍어내서 같이 돈 벌고 있죠. 그러면은 이 엔비디아가 돈을 벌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다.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도 돈을 더 많이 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K하이닉스랑 삼성전자가 돈을 더 많이 벌면은 그 밑에 하부 벤더 기업들도 돈을 쭉 버는 구조로 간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 수출 규제에 대한 완화가 어떻게 이어지는지가 가장 중요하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아경제TV 김민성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트럼프 관련된 모멘텀 얘기를 빼놓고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최근에 대한 시장 분위기 자체가 아무래도 트럼프에 대한 제스처 한 번에 따라서 증시가 계속해서 오르고 내리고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뭐 사실 트럼프 대통령 되고 나서부터 계속 그러고 있지만 지금은 또 중국에 대한 모멘텀 자체에 따라서 긍정적인 이슈도 나타나고 있고 부정적인 이슈도 나타나고 있고 이런 변동성이 확대가 되고 있는데 그동안에 대한 우려감이 이제는 해소가 되는 시작점이 만들어졌습니다. 오늘 촬영 일자 기준으로는 5월 13일이고요. 어제 저녁에 트럼프랑 시진핑이랑 통화를 해서 미국과 중국에 대한 이제 각자에 대한 관세를 115% 정도 같이 양국 다 모두 인하를 하는 그런 협의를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극적인 협의에 성공을 하면서 미증시는 크게 반등이 만들어지는 모습, 그동안에 대한 우려감을 지워주면서 긍정적인 요소가 되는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에 따라서 그 전에 얘기가 나왔던 이슈들을 다시 한번 체크를 하고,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편적 관세에서 90일 유예를 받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중국이랑도 협상을 했는데 한국이랑도 협상을 하겠지라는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세에 대한 리스크가 만들어지고 가장 타격을 크게 받았던 제조업들에 대한 모멘텀이 다시 한번 기대감으로 전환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우리가 봐야 되는 거 반도체를 또 빼놓지 않고 보셔야겠죠. 지금 경제방송 가면은 또 반도체 얘기 엄청 많이 나오고 있을 겁니다. 근데 이런 이슈들을 딥하게 설명드리는 거는 저희밖에 없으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먼저 자랑 한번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5월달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누적 수익률 벌써 84% 기록을 하고 있고요. 4월에는 321%가량 4월에 장이 반등이 나와서 사실 이거보다 더 좋은 결과를 좀 더 집중하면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근데 그거를 5월, 6월 달에 보여드릴 수가 있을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월 달에 분위기 너무 좋게 잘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매매하고 있는 이력에 대해서 100% 투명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3월 달에는 시장이 많이 안 좋았어요. 근데 손절을 많이 했지만 그럼에도 익절을 더 많이 했기 때문에 플러스로 마감이 되면서 잘 끝났고요. 그리고 그거를 못했던 것까지 더 만회를 하면서 4월에 어마무시한 수익을 많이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5월달 스타트 너무 좋게 잘 흘러가고 있고요. 지금 손절 없이 계속해서 잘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흐름 잘 따라간다라고 하면은 5월에 대한 매매 일수는 더 적었지만 4월보다도 더 좋은 결과 만들 수가 있지 않을까. 그럼 요 시기 때 오셔가지고 정보 받아보셔야겠죠. 그래서 하단에 있는 번호에다가 여러분들이 정보라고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면은 이렇게 매매하는 거 타점, 그냥 우리가 익절한 거 뒤늦게 들어가셔서 손실 보지 마시고요. 제대로 된 타점으로 들어가서 좋은 결과 만들어 드리는 거를 직접 해드리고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도움 받으셔서 무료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본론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AI 수출 통제 관련된 모멘텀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이 부분을 먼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AI 확산 프레임워크라고 얘기를 하면서 바이든 정권 때부터 수출을 단계적으로 국가별로 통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1단계부터 3단계까지 나눴는데 1단계 같은 경우에는 한국을 포함한 동맹국가, 그리고 중간에는 중립국가, 그리고 그 다음 단계 마지막 3단계로는 적대국가. 뭐 적대국가라고 해서 미국이랑 뭐 전쟁을 하고 있는 국가는 아니고요. 이제 수출 통제에 규제가 필요한 국가를 적대국가로 이제 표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동맹국 같은 경우에는 한국 같은 경우에 수출 통제에 대한 규제가 없습니다. 근데 중립국가 같은 경우에는 일부 수출 규제가 있어요. 그리고 적대국가 같은 경우에는 수출을 제한하는, 일부 품목 같은 경우에는 아예 판매를 못하게끔 만들어버리는 그런 수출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적대국가 여러분들 뭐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미국이 제일 싫어하는 중국, 그리고 러시아, 북한, 요런 나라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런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수출을 아예 못하게끔 만드는 품목이 있어서 고성능 AI 칩 같은 경우에는 아예 못 팔게끔 해버렸어요. 그래서 이게 사실 중국에 대한 기술 패권을 가져가기 위한 장치라고도 보고 있지만 이게 제대로 된 효과를 볼 수가 있겠느냐, 여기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었던 상황이고요. 그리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중국이 돈을 풀면은 거기에 대한 것도 무시 못하는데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중국한테 더 많이 팔아서 돈 많이 벌고 싶죠. 기업이다 보니까. 근데 이거를 규제해버리다 보니까 성장에 대한 제한이 있었다. 근데 이번에 딥시크 파장이 일어났죠. 고성능 칩이 없는데도 우리는 딥시크를 만들었다 라고 증명을 해버렸습니다, 중국에서. 그래서 미국에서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게 지금 엔비디아는 돈 못 벌게 해놓고 수출 규제에 대한 효과도 제대로 보지 못하고 미국 성장만 방해하고 있는 정책이다라고 우려의 목소리가 더욱더 커지던 와중에 트럼프 대통령이 와가지고 이제는 이 정권 때 만들었던 수출 규제 이거 제대로 되지도 않고 복잡하다, 철회하겠다. 그리고 내가 좀 더 유연한 새로운 규제를 다시 한번 발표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각에서는 트럼프니까 바이든보다 더 미치게 정책으로 규제를 때려버리면 어떡하지? 이런 우려감도 일부 있었는데 이번에 협상 115% 정도 관세를 완화시켜버렸어요. 그래서 중국이랑도 협상을 말만 잘 통하면 하겠다, 이거를 지금 트럼프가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중국을 오히려 더 규제를 때려버리면은 규제도 안 될 뿐더러 지금 엔비디아에 대한 성장을 방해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다 보니까, 그리고 트럼프는 지금 인텔을 또 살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 반도체 산업을 살리기 위해서는 과한 규제보다는 유연한 규제로 좀 이어지면서 판매량이 좀 더 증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좀 이렇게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관련된 모멘텀을 우리가 보기 위해서는 AI 수출 규제에 대한 정책이 트럼프가 어떻게 이어질지 이거를 계속해서 체크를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엔비디아가 중국에다가 많이 팔 수가 있으면은 한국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한테 수주받아서 설계도 받아가지고 파운드리로 찍어내서 같이 돈 벌고 있죠. 그러면은 이 엔비디아가 돈을 벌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다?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도 돈을 더 많이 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K하이닉스랑 삼성전자가 돈을 더 많이 벌면은 그 밑에 하부 벤더 기업들도 돈을 쭉 버는 구조로 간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 수출 규제에 대한 완화가 어떻게 이어지는지가 가장 중요하다. 그러면 우리는 이 수출 규제가 정확하게 만들어지기 전에 관심 종목 리스트 잘 체크를 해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디램에 대한 가격 계속 올라가면서 삼성전자가 가격 인상까지 때려버렸습니다. 그만큼 업황 자체가 살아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점을 봤을 때는 지금 주가 측면에서 바닥인 애들은 이제는 반등에 대한 요소가 좀 더 많이 나타날 수가 있다. 요거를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우리가 봐야 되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무료방에서도 매매를 해서 좋은 결과 만들었던 종목입니다. 엠디바이스 종목, 요것도 SSD를 만드는 데이터 센터향 기업용 SSD를 만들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데이터 센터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엠디바이스도 실적에 대한 수혜 모멘텀 이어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대부분에 대한 매출이 중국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수출 규제가 완화되면은 더 성장하기 위해서 데이터 센터 더 많이 설립을 할 거고 메모리 반도체 수요 더 늘어날 거죠. 엠디바이스는 더 모멘텀 자체가 커질 수가 있다 보니까 중국향 매출이 얼만큼 잘 살아날 수가 있을지 그 부분 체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레거시에 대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을 본다라고 하면은 TLB 같은 경우에는 PCB 기판에 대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메모리 반도체 D램이나 낸드 플래시에 대한 수요 가격이 올라가고 수요도 올라간다. 그럼 TLB도 빼놓지 않고 올라갑니다. 제가 메모리 반도체 레거시 바닥이다라고 얘기했던 게 연초예요. 그때 말씀드리고 나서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약간에 대한 단기 조정이 만들어졌는데 다시 한번 매수해도 될 만한 그런 매력적인 가격적인 메리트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체크할 필요가 있다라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뭐 심텍도 나쁘지 않고요. 심텍도 분위기 좋게 잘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반도체 쪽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TC본더에 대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한화비전, 한미반도체는 약간은 지금 모멘텀을 뺏기고 있어서 한미반도체보다는 한화비전에 대한 모멘텀을 보는 게 맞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은 제가 방송에서도 조금 전에 매일경제에서 드린 말씀이긴 한데 한미반도체랑 한화비전에 대해서 좀 비교 설명을 구독자분들한테도 설명을 드려야겠죠. 또 안 드리면 또 서운하니까. 한화비전은 올라가고 있고 한미반도체는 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한화비전도 TC본더에 대한 모멘텀, 지금 한미반도체도 TC본더에 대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주요 고객사는 SK하이닉스죠. 근데 8년 동안 독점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었던 한미반도체가 갑자기 계약이 끊긴 것도 아닌데 한미반도체는 마이크론에도 추가적으로 공급을 하고 있는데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이유, 근본적인 원인 사태는 사실 한미반도체에서부터 만들어진 겁니다. 한미반도체가 SK하이닉스랑 8년 동안 거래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독점적인 체제로 공급을 하고 있었는데 한미반도체가 갑자기 TC본더 가격을 20%에서 25%까지 올리겠다라고 통보를 해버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동안은 유지보수 비용을 무상으로 해줬는데 그거를 이제는 유상으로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SK하이닉스가 야 이거는 독점적으로 가다가 얘네들이 갑질하면 답이 없겠다 하면서 한화비전에 대한 자회사 한화세미텍의 TC본더의 수율이 잘 나오는지 먼저 테스트를 합니다. 그리고 수율이 잘 나오니까 야 이거 이러면은 한미반도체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고 공급망을 다변화를 보여줘야겠다 해서 한화세미텍한테 TC본더에 대한 계약 체결을 때려버립니다. 심지어 한화세미텍이 말했던 공급 금액에 대해서 20%를 더 얹어서 프리미엄을 줘버려요. 이게 사실은 한미반도체한테 약간 경고 아닌 경고를 때려버리는 내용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너네 이런 식으로 갑질하면은 우리는 한화비전이 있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전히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TC본더 공급이 다 끝났어요. 얘네들 생산 라인 다 증설이 끝났어요. 그러면은 이거 더 못 팔면은 그러면 우리는 수익을 만들 수가 있는 게 유지보수로 해서 계속해서 돈을 만들어야 되는 상황인데, 이거를 지금이라도 유상으로 안 돌려놓으면 나중에는 돈은 버는 거 없고 TC본더 팔 만큼 다 팔면 우리는 갑자기 수익성이 뚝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고집을 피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약간 점차적으로 해서 지금 계약 기간을 해놓고 이 기간 이후부터는 유지보수를 하겠다, 약간 이렇게 협의를 하거나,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지금 청주에다가 1,500억 TC본더 더 집어넣어야 되는 상황인데, 안 그래도 투자를 더 많이 해야 되는 상황인데 유지보수 비용까지 더 내야 된다라고 하면 부담스럽겠죠. 그러다 보니까 생산 라인이 끝나고 나서 TC본더 다 팔고 이제는 우리는 유지보수 비용으로 비용을 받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으면 모를까, 너무 급하게 하다 보니까 SK하이닉스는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거기에 반사 수혜를 받는 게 한화비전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청주에도 1,500억 TC본더를 더 수주 공급을 새롭게 또 따내야 되는 상황인데, 한미반도체가 이런 식으로 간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이 1,500억에 대한 수주도 한화비전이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뭐 반반 나눠서 가져갈 수도 있고요. 한화비전은 추가적인 수주 공시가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진짜 확실하게 한미반도체에 대한 독점 체제는 끝났다, 이런 모멘텀이 형성이 되면서 한화비전이 더 많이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시스템 반도체에 대한 모멘텀으로 봤을 때 장비 쪽으로 바라본다라고 하면은 한미반도체보다는 한화비전을 좀 더 우리가 체크할 필요가 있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어렵지 않게 지금 왜 이 두 종목이 decoupling이 되는지, 그리고 시스템 반도체 capa 증설을 더 늘려간다라고 하면은 TC본더는 무조건 필요한데 여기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가 있는 게 한화비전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스템 반도체에 대한 모멘텀으로 한화비전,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모멘텀으로는 엠디바이스라든지 TLB 이런 종목들을 지속적으로 체크해 보시면 좋은 결과 많이 남을 수가 있을 거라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을 그냥 좋은 종목인 건 알겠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내가 언제 사고 언제 파는지 이 대응의 영역이 가장 중요한 건데, 이게 궁금하시다라고 하시면은 하단에 있는 번호에다가 여러분들이 정보라고 문자 한 통씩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저희가 어떤 타점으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실천해서 보여드리고 있고 투명하게 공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정보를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꼭 연락 주셔서 많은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고정 댓글 보시게 되면은 문자 연락처도 나와 있지만 랜딩 페이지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누르셔서 저희가 어떤 회사인지 한번 보고 나셔서 무료로 신청 링크 누르시게 되면 바로 연결이 되니까 여기 랜딩 페이지로 신청을 주셔도 좋으니까 많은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무료로 정보 받아보시고 저희가 정말 마음에 들고 확신이 간다라고 하시면 더 인연 많이 이어가면서 같이 함께 공부하시고 같이 매매하시면 좋은 결과 많이 만들 수가 있다라고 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니까 많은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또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라고 하시면 댓글에다가 여러분들에 대한 의견 남겨주시면 또 추가적으로 교육자료 만들어서 배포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앞선 영상 속에서 말씀드린 투자 전략 노하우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지금 바로 영상 설명란 혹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현직 경제방송 전문가님이 직접 운영하시는 카페 링크도 첨부해 두었으니 가입하셔서 시황 브리핑과 교육 자료도 함께 받아보시기 바랍니다.